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일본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때문에, 방사능 폐수 때문에 나라가 참 많이 시끄럽지요. 그런데 여당이든 뭐 여당은 그럴 수가 있어요. 뭐 과학적인 근거에서 이것을 마시고 뭐 된다, 어떤다 이렇게 이제 자기들의 방어 논리를 이제 이야기하죠. 그리고 야당은 이제는 그 당 대표가 뭐 핵폐수다 이렇게 말하면서 대중 집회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럼 국민들이 호소하는 것의 그 가정은 호소지만은 결과는 무엇을 바라보는 것입니까? 이것이 정말 우리 국민들이 다중의 집회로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를 막을 수 있다 그러면은 5천만 동포가 다 집회를 하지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제 생각입니다. 이 야당의 당대표가 자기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해서 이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를 하나의 현장 집회로서 인도하고 있는 거예요. 야당 대표라면 최소한 대안을 내놓아야 됩니다. 집회도 하지만은, 자, 그러면 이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를 우리 한국이 어떻게 막을 것이냐, 이것을 대안을 내놓아야 되죠. 그 대안을 내놓지 않고 정부만 계속 공격한다는 것은 자신이 처한 사법 리스크를 방어한다는 의미밖에 가지지 않고, 이번에 혁신위원장을 뭐 한 사람이 여자분이 한 분 되었는데 그 망신위원장이에요. 제가 당 생활을 전부 다 오래 했지만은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유엔태 전 의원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참 우리 대한민국 정치권에 참 풍운하죠. 그분이 민주당 출신이지만은 국민의힘의 워크샵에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 당신들도 들키지 않아서 그렇지 다 돈 쓰고 있지 않느냐. 그 바른 말이에요. 그 바른 말 아닙니까? 그런데 이 철부지, 정당 경험이 많이 없는 이 철부지 혁신위원장이 임명되었던 여자분이 이번에 방탄국회로 인해서 불체포 특권을 발의한, 체포영장 부결을 한 그걸 놓고 돈 봉투 사건을 놓고, 아, 이것은 한번 짚어봐야 된다. 검찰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가 있다. 그 혁신위원장을 할 말이 아니죠. 국민들은 혁신위원장 입에서 어떤 말이 나와 기다리고 있는데 이건 망신위원장이죠. Devotion, 헌신위원장이 아니고 all shoe, 헌신발위원장이죠. 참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제1야당의 길이 암울합니다.
우리 국제금융과 다 관계가 있어요. 이게 지금 우리 제1야당의 대표는 개인적으로는 자질이 참 훌륭합니다. 그러면은 그 참모들이 무엇을 건의해야 되느냐? 과거에 김대중 전 대통령의 어떠한 대처 방법을 가르쳐 줘야 돼요. 지금 이재명 제1야당의 대표는 빨리 자리에서 내려와가지고 자신의 가해지고 있는 사법 리스크의 해결의 문제를 말끔하게 당을 안고 가지 않고 자신이 해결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질을 적극 발휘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그 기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지금 조급하게 당대표를 쥐고 국민들을 대책 없는 방사능 오염수 집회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대한민국에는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에 대책하기 위해서 신이 이 한반도에 부여해준 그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저는 기독교 신자지만은 이 땅의 기독교 지도자들이 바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고 계신 일본 방사능 오염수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어요. 과거에 이스라엘 역사를 보더라도 요셉이라는 한 청년이 많은 고난을 당하잖아요. 형제들의 집단, 꿈에 나타난 집단의 그 인사 문제 때문에 심지어는 자기가 모시는 분의 아내에 대해서 나쁜 짓을 하였다는 그런 오명을 씌우고 감옥에 가서 그 감옥에서 또 꿈의 해석을 잘해서 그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난과 기아에 허덕일 때 그 민족을 구할 수 있는 대안자로 나타났잖아요. 일본 방사능 오염수를 문제를 놓고 지금 대안 없는 집회, 그것을 이용해서 자신의 정치적 위상을 확보하고 자기를 방어하려는 이런 것보다도 대안을 찾아나가야 됩니다. 특히 오늘날 대한민국의 기독교 지도자들이 아스팔트 위에서 움직일 것이 아니고 정말 봐야 돼요. 영적으로 보면은 이 대한민국에는 이 방사능 오염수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100만 명의 합쳐진 동지들이 있다 하면은 일본 방사능 오염수는 홍해의 기적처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국제금융하시는 분들 다 희망을 가지세요. 100만 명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을 합친다면은 일본 방사능 다가오고 있는 일본 방사능 오염수를 막을 수 있는 이스라엘 역사에 나타나는 홍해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국제금융 하시는 분들일수록 전 세계 정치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뭐 무슨 여당이고 야당이고 그런 것이 아니고 정말 이 대한민국의 생존 전략이 어디 있느냐. 오늘날 대한민국은 일본 방사능 오염수를 막을 수 있는 엄청난 신이 준 무엇인가를 가지고 그걸 보지 못하고, 왜냐? 싸움을 하기 때문에. 또 기독교의 지도자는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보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봐야 돼요. 그들이 그것을 보지 못하더라도 우리 국제금융을 하는 분들 힘을 합치고 100만 명의 동지들이 모인다면은 이 5천만 동포의 오염수, 방사능 오염수의 불안을 막아내고 태평양 연변 국가의 모든 불안의 요인을 막을 수 있는 것이 이 한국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그런데 어제 제가 한 이메일을 받았거든요. 우리나라 청년들 또 해외에 있는 많은 분들도 그 오일 중개무역을 많이 하잖아요. 지난 시간에 제가 Fiduciary Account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오일의 거래는 이게 오일 거래 성공하는 방법입니다. 오일 거래는 refinery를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런데 오일 refiner들이, 정유회사들이 직접 여러분에게 오일을 팔지 않습니다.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의 BLCO 같은 경우에도 NNPC가 직접 안 팔잖아요. Fiduciary company를 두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오일 refinery하고 어떠한 계약서를 만들 때 거기에 보면은 오일 refinery가 선정한 fiduciary company가 나와서 여러분하고 계약을 하든지 그 오일 refinery의 Sales International Department가 나와서 여러분들하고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로 이러한 오일 계약국들이 보면은 sanction 문제에 걸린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 이런 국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번에 말씀드린 주변 국가를 이용해 가지고 그 주변 국가의 오리지널로 만들어서 나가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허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 카자흐스탄의 refinery하고 바로 여러분이 계약을 하신다면 그런 문제가 안 생기는데 카자흐스탄의 refinery의 대리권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 계약을 하면서 ICPO를 그 사람에게 줘가지고 그 사람이 ICPO를 refinery로 보내고 그럼 contract refinery에서 나와요. 나올 때 무엇이 문제가 생기느냐? 여러분의 fiduciary account에 여러분을 그 refinery 계약서까지 끌고 간 Intermediate가 영향력을 행사해서 뭐 인도네시아의 BRI라든지 뭐 주변 국가의 어디에 Fiduciary account를 잡는 거예요. 왜? 자기들의 fee 때문에. 그러면은 뭐 카자흐스탄 이런 데서 일을 하고 이제 서로 연결 관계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그 계약서에 여러분이 받은 게 SPA에 fiduciary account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제가 직접 요 며칠 겪은 겁니다. 거기에 바로 여러분이 믿고 바로 DLC나 SBC를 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fiduciary company account 회사의 대표를 여러분이 접촉을 해야 돼요. 그 대표가 접촉이 안 된다. 안 되면은 정당하게 여러분하고 계약한 SPA에서 나타난 refinery의 대표나 sales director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대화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정상적인 refinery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이 intermediate나 에이전트를 통해서 계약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여러분 회사를 위해서 sales manager director가 정해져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통화를 왓츠업이랑 이런 걸로 통화를 할 수 있도록 번호 교환을 주고 이메일을 주고 명함을 주고 여러분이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이번에 카자흐스탄의 원유 3만 톤 trial이다. Fiduciary account가 BRI다. 뭔가 조금 찝찝하다. 그래서 BRI에 있는 account company를 contact하기 위해서 우리 그 어떤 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체크를 했잖아요. 다 같이 일치해 버렸어요. 제가 카자흐스탄 refinery로 받은 sales representative의 전화와 이런 게 있으니 연결을 하잖아요. 거기에서도 아, 미타리 내면 이 말이 맞다. Don't issue SBC to fiduciary company account. 지금 보내지 마라. 우리의 legal department에서 한 번 더 체크하겠다. 자, 그런 경우는 무엇이냐? 이 refinery가 일을 하면서 밑에 fiduciary company에 대한 관리가 부실하다 보면은 현재 fiduciary company의 상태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통보되었던 fiduciary company를 저를 도와주는 분이 인도네시아 BRI에서 나름대로 자기의 어떤 체크를 해보니까 이 company가 과거에는 활동을 했지만은 현재는 휴면 상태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은 이 문제가 있는 말, 아, 지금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죠. 만일 LC를 보냈을 경우에 그 fiduciary account가 이중 관리가 되어 가지고 그 LC가 움직이지. 왜냐하면 fiduciary account를 두는 이유는 인도네시아 BRI에 있는 그 fiduciary company가 SBLC LC를 받아가지고 현찰화 시켜가지고 카자흐스탄의 refinery로 보내달라는 거거든요. 그것이 제대로 안 움직여질 경우에는 SBLC는 하나의 holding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려움을 겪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Fiduciary company account를 확인을 정확하게 하고 그 fiduciary company의 대표와 대화를 해야 된다는 거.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일 거래에 있어서 문제점이 저한테 물어주시면 돼요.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중년들이, 노년들이 오일 거래를 하시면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제가 꼭 뒷바라지 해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물으시고 실패를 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